20년 전 그 무진 화재 사고 보험 수익자 왕영춘 관련 보험금 지급 중지 요청서 복사본입니다. 그 이정배 조사관이 보험 지급 중지 요청을 했고 당시에 천수생명 본부장이었던 오만호 부회장님께서 직접 사인하신 걸로 돼 있는데 이거 본인 사인 맞으신지요?
네, 제 사인이 맞습니다만.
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보험 사기잖아요. 보통 그 조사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
뭐 경우에 따라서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한 달에서 몇 개월씩은 걸립니다. 뭐 사안에 따라서 몇 년씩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그래요. 저도 뭐 오래 걸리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것도 좀 보시죠. 이 두 개가 이게 같은 사건입니다. 근데 밑에 날짜를 좀 보세요. 보험금 지급이 중지된 지 불과 열흘 만에 이 10억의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. 응? 아니, 당시에 지급 중지 권한이 있으셨으면, 응? 그 당시에 본부장님이셨으니까 이 지급 승인에 관한 권한도 같이 갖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어떻게 이 지급 중지된 지 열흘 만에 급하게 이렇게 보험금이 지급이 승인이 된 거죠? 이거 열흘이면 서류에 이 사인 잉크도 마르기 전인데.
글쎄요. 보다시피 20년 전 일이라 기억나지가 않습니다.
기억이 안 난다고요?
네. 보통 1년에서 아니 한 달 안에 일어나는 보험 사기며 지급건이 몇 건이나 되는 줄 아십니까? 아니 근데 20년 전 지급건을 가지고 이제 와서 왜 이러시는 거죠?
아, 그래요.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군지 아십니까?
아, TV에서 왔습니다. 연쇄살인마라면서요?
이 사람 보험 수익자 왕영춘입니다. 당시 본부장이었던 우리 오만호 부회장님이 지급 중지 요청서에 사인을 해서 보험금 지급이 중지됐다가 열흘 만에 보험금 10억을 받게 됩니다. 물론 뭐 안타깝게도 그 정신병원에 가는 바람에 다음 수령자인 처제 손에 들어가긴 했지만요. 그런데 말이죠. 그 보험금 지급이 중지된 이 날짜와 보험금이 지급된 이 열흘 사이에 무진에서 두 건의 살인사건이 발생을 합니다. 호박싱어 술집 마담과 13살 먹은 사내 아이. 오만호 부회장님, 20년 전 그 호박싱어 술집 마담이 관리하던 VVIP 술집의 단골 고객이셨죠.
네?
본인의 미성년자 성매매 사실을 들키지 않기 위해 보험 사기 약점이 있던 이 사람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제거하게 하고 그 대가로 10억이다. 그러면 뭐 우리 부회장님한테는 썩 괜찮은 거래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, 미성년자 성매매를 하고 그리고 누굴 죽여요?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?
그럼 말씀을 해보세요. 이 지급 승인 요청서에 누가 사인을 했는지. 예? 우리 부회장님이 한 게 아니면 그 원본을 보여주세요. 전화 한 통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보세요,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 보아하니 날 상대로 취조라도 하고 싶은 모양인데 앞으로는 영장을 가지고 오도록 하세요. 가져올 수 있다면 말이죠. 경호원 불러.
아니. 아유, 제 발로 나가죠. 그래요. 뭐 영장 가지고 오면 알게 되겠죠. 응? 이 서류에 우리 부회장님이 직접 사인을 했는지 아니면 어떤 다른 개놈의 새끼가 했는지. 실례 많았습니다. 아, 영장.
데이터는 다 삭제했는데 원본을 찾아야 돼, 원본을.
오만호 이 개놈 새끼 딱 걸렸어. 아, 그 나비시계만 저 새끼한테 있는 게 확인되면 일단 수색영장 바로 때릴 수 있는데. 씨. 오만수?